조원진 전 의원도 정말 생각이 철저합니다.
두 시간 동안 했었지요. 네. 네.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충성심이나 이런 거는 어떤 다른 인물하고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일 거예요.
맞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대한민국의 정서상으로는 이처럼 좀 더 강한 정치적 성향을 띠는 경우에는 대중적 지지를 얻기 어렵죠.
네. 음. 네. 그렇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원진 전 의원이 대통령 후보로 출마한다든지 대통령의 꿈을 가진다면은 지지하는 비율은 높지 않을 수도 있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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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지만 그가 가지고 있는 의미는 상당히 중요하다.
네.
그렇다면 윤석열 후보든 이재명 후보든 사면 문제, 그리고 윤석열 후보는 강성 보수를 어떤 식으로 앞으로 관리하고 또 지지를 더 받아낼 수 있을까, 이 부분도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네. 네. 음. 네. 음. 그렇군요.
그런 지점에서 조원진 전 의원, 조원진 우리공화당 대표의 역할은 상당히 중요하다고 봐야 됩니다.
네. 음. 예, 나름대로 의미 있는 대선 활동을 할 것이다 라는 것까지 정리를 해주셨는데, 손학규 후보가 대선 사수 도전을 했습니다.
네.
예, 손학규 후보에 대해서도 어, 한 말씀 해주실까요?
네. 저는 그럴 수밖에 없을 걸로 보여요.
아하.
당선을 목표하고 나오긴 했겠죠. 본인 스스로는.
네.
하지만 다수의 유권자들이 봤을 때는 어, 당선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기는 어려울 거예요.
음흠. 음흠.
그렇지만 나온 이유는 뭘까요?
네.
그만큼 정치 원로이고 언론인들이 가장 평가를 높게 뭐 오 년여 전, 십여 년 전에 했던 정치인이 바로 손학규입니다.
네.
그 인물이 나올 정도면 지금 이번 대선에서 손학규 전 민생당 대표, 전 민주당 대표가 강조하는 부분은 그럴 거예요.
네. 음흠. 네. 음흠. 네.
지금 국가 운영에 대한 틀 자체, 기초 자체를 유력 후보들이 알고 있나?
음흠. 음흠.
외교죠, 안보죠, 국방입니다.
음흠. 네.
바로 이런 부분들의 또 보건복지 분야, 실제 경기지사 선배죠.
네. 음흠. 네. 음흠.
이재명 후보에게서는, 에게는 그런 정도의 경륜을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 상당히 걱정이 될 거예요.
그렇죠. 네. 음흠. 음흠.
대한민국 오 년간의 국정 운영, 이 포퓰리즘만으로 될 수 있느냐.
네.
그 본인의 국민에 대한 도리, 국민에 대한 양심, 그것 때문에 나왔을 거예요.
네. 음흠. 음흠. 음흠.
많은 사람들은 비웃겠죠.
네.
저는 그렇지만 비웃을 사람 비웃어라 이거예요.
네. 음흠.
하지만 이건 의미가 있다. 아니 왜 나와, 시간 낭비야.
음. 음.
어디 뭐 우리 투표용지에 투표용지 아깝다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예.
하지만 손학규 전 대표가 나올 수밖에 없는 이번 대선은 그만큼 불안전한 대선, 불확실한 대선, 또 불안감을 계속해서 증폭시키고 있는 대선이라는 것이거든요.
음. 네. 아하.
그러니까 중요한 건 우리 국민들도 마찬가지로 이 손학규 전 대표의 주장, 또 조원진 어, 전 의원의 주장, 그리고 허경영 대선 후보의 주장 등을 묶어서 과연 누가 대통령이 되든 우리 유권자들은 요구할 권리가 있습니다.
네. 음흠. 음. 음. 네. 음. 그렇군요.
그것은 우리 아시아투데이를 통해서 또 투영되고 전달될 수 있습니다.
음. 그렇죠. 네.
언론 매체를 통해서.
네.
다음 오 년을 국가 운영할 대선 후보 김동원 전무께서는 아시지만 얼마나 중요합니까?
네. 네. 음흠. 음. 네. 그렇습니다.
대한민국에.
그렇습니다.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음.
미중 충돌하고 남북관계도 지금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데 이걸 다 뭉뚱그려서 다음 대통령이 누가 탄생하든 간에 그 주장을 분명하고 또렷하게 해야 되는 것이죠.
네. 음. 네. 음. 음. 네. 음.